건강을 지키려고 먹은 영양제가 오히려 건강을 해쳤다는 충격적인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혹시 지금 집에 영양제 서랍 가득 차 있지 않으신가요? 많이 먹으면 더 좋겠지라는 생각, 오늘 그 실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노후톡티비의 주치의, 서울 송파구에서 내과를 운영하는 김정호 원장입니다. 삼십칠 년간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수많은 사례를 접했는데 오늘은 제가 직접 만난 한 어르신 이야기를 먼저 들려드리려 합니다. 얼마 전 경기도 성남에 사는 칠십이 세 이춘자 어르신이 제 진료실을 찾으셨어요. 평소 티비에서 혈관 청소에 좋다, 치매 예방에 도움된다는 광고를 보고 좋다는 영양제는 빼놓지 않고 챙겨 드셨답니다. 하루에 열 알 넘게, 그것도 아침, 점심, 저녁 나눠서 꼬박꼬박. 그런데 몇 달 지나지 않아 피로감은 심해지고 소화불량과 간 수치 이상이 나타나 결국 병원에 오신 거죠. 검사 결과 간에 무리가 오고 혈액 응고에도 문제가 생겨 있었어요. 원인은 다름 아닌 무분별한 영양제 복용. 하지만 제가 오늘 알려드릴 지침대로 하나하나 정리하고 꼭 필요한 최소한의 보충만 하면서 식단과 생활습관을 개선했더니 석 달 만에 건강이 놀랍도록 회복되셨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건강에 독이 되는 영양제를 알고 바른 섭취법을 이해하게 되면서 앞으로 노년을 건강 걱정 없이 더욱 건강하게 보내실 것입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여러분의 앞날에 좋은 일만 가득할 것입니다. 오늘 내용은 주변 어르신들과 가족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테니 공유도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이렇게 영양제 남용이 심해졌을까요? 저는 진료실에서 이런 말씀을 자주 듣습니다. 티비에서 좋다고 하길래요. 이웃이 먹고 효과 봤다 해서요. 홈쇼핑에서 한정 수량이라길래 얼른 샀어요. 여러분, 한국은 전 세계적으로 영양제 소비가 가장 빠르게 늘고 있는 나라 중 하나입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 노년층 어르신들의 구매율은 매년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어요. 문제는 광고입니다. 티비, 홈쇼핑, 인터넷 광고를 보면 혈관 청소, 치매 예방, 혈당 관리 같은 자극적인 문구들이 쏟아져 나오죠. 이런 문구들은 사실 의학적으로 근거가 부족한데도 불안과 두려움을 자극해서 안 먹으면 나만 뒤처질 것 같은 심리를 건드립니다.
그 결과는요? 실제 외래 진료에서 하루에 영양제를 열 가지 이상 한꺼번에 복용하는 환자분들을 쉽게 만날 수 있습니다. 그분들 중 상당수가 소화불량, 변비, 출혈, 간 수치 이상 같은 부작용을 호소합니다. 그런데도 많이 먹을수록 건강하다는 착각 때문에 쉽게 그만두지 못하세요. 제가 삼십칠 년 동안 환자들을 보면서 느낀 건 분명합니다. 영양제 남용은 건강을 챙기려는 순수한 마음을 이용한 사회적 함정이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 혹시 서랍 속 영양제들을 보면서 나도 혹시 너무 많이 먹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스치시나요? 이제부터 제가 하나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절대 피해야 할 영양제, 바로 고용량 비타민 E와 베타카로틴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박사님, 항산화가 좋다니까 비타민이랑 베타카로틴은 무조건 먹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한때는 저도 그렇게 믿었습니다. 세포를 늙게 하고 병들게 하는 활성산소를 줄이는데 항산화제가 도움이 될 거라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의학은 늘 연구로 답을 내립니다. 대규모 임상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결론은 충격적이었죠. 고용량 비타민 E를 장기간 복용하면 뇌출혈과 같은 출혈성 뇌졸중 위험이 오히려 증가합니다. 베타카로틴은 특히 흡연자에서 폐암 발생 위험을 높입니다. 제가 실제로 본 환자분 중에는 금연은 못하시면서 폐를 보호하려고 베타카로틴 영양제를 꾸준히 드신 분이 계셨습니다. 그런데 정기검진에서 폐에 종양이 발견됐죠. 환자분도 크게 충격을 받으셨습니다. 그분이 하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좋다고 해서 먹었는데 알고 보니 독이었네요. 여러분, 항산화는 절대 알약으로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은 식단입니다. 채소, 과일, 견과류. 이 안에 들어있는 천연 항산화 물질이 우리 몸에 필요한 만큼 딱 필요한 형태로 들어옵니다. 혹시 지금 집에 비타민 E 천 아이유, 베타카로틴 이렇게 적힌 병이 있나요? 그렇다면 오늘 이 영상을 보신 후 다시 한번 심각하게 고민해 보셔야 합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간단합니다. 좋다고 해서 무조건 먹는 건 위험하다. 특히 비타민 E와 베타카로틴 이 두 가지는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꼭 조심해야 할 영양제, 바로 칼슘 보충제입니다.
아마 시청자 여러분 중에도 집에 칼슘제가 최소 한두 통은 있으실 겁니다. 뼈에 좋다, 골다공증 예방에 꼭 필요하다는 말을 수없이 들어왔기 때문이죠. 그런데 문제는 많이 먹을수록 좋다는 생각입니다. 실제로 제 환자 중 서울 강북에 거주하시는 육십팔 세 박영수 어르신께서는 골밀도 검사를 받으시고 뼈가 약하다는 말을 들은 뒤 스스로 결론을 내리셨습니다. 그럼 칼슘제를 많이 먹어야겠다. 하루에 이천 밀리그램 가까이 드셨죠. 그런데 몇 달 뒤 갑작스러운 가슴 통증으로 응급실에 오셨습니다. 정밀 검사를 해보니 심장 혈관이 마치 굳은 석회처럼 막혀 있었던 겁니다. 뼈를 지키려고 드신 칼슘이 오히려 심장을 해치고 있었던 것이죠. 이건 단순한 개인 사례가 아닙니다. 연구 결과에서도 칼슘 보충제를 고용량으로 장기간 복용하면 혈관 석회화가 촉진되어 심혈관 질환 위험이 증가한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또한 칼슘이 소변으로 빠져나가면서 신장 결석 위험도 높아집니다. 결국 뼈를 지키려다 심장과 신장을 해치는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분명합니다. 칼슘은 알약보다 음식에서 섭취하는 것이 훨씬 안전하고 효과적이라는 겁니다. 멸치, 두부, 유제품 같은 칼슘 풍부한 음식을 자주 드세요. 햇볕을 쬐어 비타민 D를 활성화시키면 음식으로 들어온 칼슘이 훨씬 잘 흡수됩니다. 가벼운 걷기, 근력 운동 같은 체중부하 운동은 뼈를 단단하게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칼슘제가 꼭 필요하다면 반드시 의사의 진단과 혈액 검사를 통해 부족이 확인되었을 때만 최소한의 용량으로 드셔야 한다는 겁니다. 혹시 지금 집에서 습관처럼 남들이 좋다니까 하면서 칼슘제를 매일 복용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부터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내가 먹는 칼슘이 뼈를 지키는 걸까? 아니면 심장을 위험에 빠뜨리고 있는 걸까? 세 번째로 꼭 피해야 할 영양제, 바로 은행잎 추출물 징코입니다. 아마 시청자분들도 티비나 홈쇼핑에서 치매 예방에 좋다, 혈액순환 개선에 도움을 준다는 광고를 수도 없이 보셨을 겁니다. 치매에 대한 두려움이 크다 보니 이런 문구는 특히 어르신들의 마음을 흔들지요. 저희 진료실에도 실제로 이런 사례가 있었습니다. 수원에 사는 칠십사 세 김순자 어르신은 매일같이 징코 보충제를 챙겨 드셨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치매 걸리면 가족들에게 폐 끼치기 싫어서였습니다. 그런데 몇 달 뒤 이유 없는 멍이 자주 생기고 잇몸 출혈이 멈추지 않아 진료를 보러 오셨어요. 확인해 보니 징코가 혈액 응고를 억제하는 작용을 하다 보니 어르신이 복용 중이던 아스피린과 겹쳐져 출혈 위험이 크게 높아진 상태였던 겁니다. 이건 단순한 부작용이 아닙니다. 이미 대규모 연구에서 징코는 치매 예방 효과가 없다는 것이 명확히 확인되었습니다. 효과는 없는데 출혈 위험은 커지니 결국 백해무익인 셈이죠. 특히 항응고제, 아스피린, 혈압약 등을 복용하는 분들이 함께 먹으면 그 위험은 훨씬 더 커집니다. 그렇다면 대안은 무엇일까요? 치매 예방은 알약이 아니라 생활습관에서 나옵니다. 규칙적인 걷기 같은 가벼운 운동은 뇌혈류를 개선합니다. 독서, 글쓰기, 사람들과 대화하기 같은 인지 활동은 뇌를 자극해 치매 위험을 낮춥니다. 채소, 생선, 올리브유 위주의 지중해식 식단은 과학적으로도 뇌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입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치매 예방 영양제라는 말은 결국 광고 문구일 뿐입니다. 제 환자분들도 한결같이 말씀하세요. 괜히 먹었다, 괜히 돈 버렸다. 혹시 지금 집에 징코 영양제가 있나요? 그렇다면 오늘 이 영상을 보신 후 반드시 다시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효과는 없고 오히려 출혈 위험만 키울 수 있으니까요. 네 번째로 조심해야 할 것은 바로 무분별한 종합 영양제 패키지입니다. 홈쇼핑이나 약국, 인터넷 광고를 보면 흔히 이런 멘트를 들으셨을 겁니다. 하루 한 팩이면 완벽 영양 보충. 이것만 먹으면 부족한 영양소 전부 해결됩니다. 이 말 참 매력적으로 들리죠? 하지만 진료실에서 실제로 보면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얼마 전 인천에 사는 칠십 세 정혜수 어르신께서 제게 오셨습니다. 아들이 부모님 건강을 위해 선물이라며 종합영양제 패키지를 한 박스 사드린 겁니다. 하루에 작은 봉지 하나만 까먹으면 된다고 해서 어르신은 여섯 개월 동안 꼬박꼬박 챙겨 드셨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지 이유 없는 속쓰림, 피로감, 그리고 검진에서 간 수치 이상이 발견되었습니다. 확인해 보니 그 종합영양제에는 서로 겹치는 성분들이 가득 들어 있었고 일부 성분은 오히려 약물과 상호작용을 일으켜 간과 신장에 부담을 주고 있었던 겁니다.
이게 바로 종합영양제 패키지의 함정입니다. 성분이 중복되면서 과잉 섭취가 발생합니다. 불필요한 성분까지 억지로 함께 들어 있습니다. 복용 중인 약물과 충돌해 예상치 못한 부작용을 일으킵니다. 결국 이런 패키지는 편리함을 팔지만 실제로는 건강을 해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여러분, 우리 몸은 공장에서 찍어낸 기계가 아닙니다. 사람마다 필요한 영양소와 양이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맞춤, 최소, 의사 상담 후 복용이 원칙입니다. 그저 광고 문구에 끌려 이거 하나면 다 해결된다는 생각은 위험합니다. 혹시 지금 집에 하루 한 팩 종합 영양제라고 적힌 상자가 있나요? 그렇다면 꼭 다시 한번 성분표를 살펴보시고 필요 없는 것이라면 과감히 중단하시길 권합니다. 다섯 번째로 주의해야 할 영양제는 바로 홍삼, 특히 여성의 과다 복용입니다. 홍삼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대중적으로 알려진 건강식품이죠. 피로 회복, 면역력 강화라는 이미지 때문에 명절 선물 일 순위로 꼽히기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홍삼이 무조건 안전하지 않다는 사실을 잘 모르신다는 겁니다. 실제로 제 환자였던 부산에 사는 육십육 세 이영희 어르신은 딸이 효도 선물이라며 홍삼 농축액을 사들인 뒤 하루에 세 번씩 꾸준히 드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지 원인을 알 수 없는 질출혈이 반복됐고 결국 병원을 찾으셨습니다. 검사를 해보니 자궁근종이 빠르게 커지고 있었던 겁니다. 홍삼의 에스트로겐, 여성 호르몬, 유사 작용이 문제였습니다. 홍삼 속 사포닌 성분은 일부 여성에게는 여성 호르몬처럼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부정출혈, 생리과다, 질출혈 같은 부작용이 보고되고 있고 자궁근종이나 유방질환이 있는 여성에게는 특히 위험합니다. 또한 홍삼은 혈액 응고에도 영향을 줄 수 있어서 항응고제나 아스피린을 복용하는 분들이 함께 드시면 출혈 위험이 커집니다. 그렇다면 홍삼은 전혀 먹지 말아야 할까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다만 여성분들, 특히 노년층 여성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의 후에 섭취 여부를 결정해야 한다는 겁니다. 무턱대고 좋다더라 하고 드시는 건 위험합니다. 홍삼이 피로에 일시적으로 도움이 될 수는 있지만 그것이 곧 건강을 지켜준다는 뜻은 아닙니다. 때로는 휴식, 균형 잡힌 식단, 규칙적인 운동이 홍삼보다 훨씬 강력한 피로 회복제가 됩니다.
여러분, 지금 혹시 집에 홍삼 농축액, 홍삼 캡슐, 홍삼 젤리 같은 제품이 쌓여 있나요? 만약 여성분이 과다하게 드시고 계시다면 오늘 이 영상을 보고 반드시 다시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로 짚어드릴 위험은 바로 유통기한이 지난 영양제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약처럼 독하지 않으니까 그냥 효과만 떨어지는 거 아닌가요? 하지만 이건 큰 착각입니다. 일부 영양제는 기한이 지나면 단순히 효능이 줄어드는 게 아니라 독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 환자였던 대전에서 오신 칠십일 세 최경자 어르신은 아들이 외국에서 사온 오메가쓰리 영양제를 이 년 넘게 보관하다가 드셨습니다. 어느 날부터인지 속이 더부룩하고 콜레스테롤 수치가 이상하게 올라서 검사를 했더니 복용한 오메가쓰리가 이미 산패, 썩는 현상이 되어 혈관에 염증 반응을 일으키고 있던 겁니다. 오메가쓰리는 빛과 열에 특히 약하기 때문에 기한이 지나면 산패해 오히려 엘디엘 나쁜 콜레스테롤을 증가시키고 동맥경화 위험을 높입니다. 비타민 유는 주로 효능 저하가 문제지만 보관 상태가 나쁘면 곰팡이 발생, 색 변색, 이상한 냄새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망설이지 말고 바로 폐기해야 합니다. 그리고 프로바이오틱스, 즉 유산균 제품은 어떨까요? 프로바이오틱스는 살아있는 균을 담고 있기 때문에 유통기한이 지나면 그 안전성을 보장할 수 없습니다. 죽은 균을 먹는다고 효과가 있는 게 아니고 오히려 장내 균형을 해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기한 지난 프로바이오틱스는 절대 금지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보관하고 복용해야 할까요? 반드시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하세요. 직사광선을 피해 두어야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유통기한 내에만 복용하는 겁니다. 여러분, 약은 지나면 독이라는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영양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유통기한이 지난 영양제는 절대 아까워하지 말고 과감히 버리셔야 합니다. 건강을 지키는 가장 현명한 방법은 안전한 보관과 기한 내 복용이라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긴 시간 동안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말씀드린 내용 다시 짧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고용량 비타민 이와 베타카로틴은 항산화 효과는커녕 암과 출혈 위험을 높입니다. 둘째, 칼슘 보충제 과다 섭취는 뼈를 지키려다 심장과 신장을 해칠 수 있습니다.
셋째, 은행잎 추출물, 징코는 치매 예방 효과 없고 출혈 위험만 커집니다. 넷째, 종합영양제 패키지는 성분 중복, 약물 상호작용으로 간과 신장을 위협합니다. 다섯째, 홍삼 과다 복용은 여성에게 특히 위험, 호르몬 작용과 출혈 위험을 키웁니다. 마지막으로 유통기한 지난 영양제는 효과가 아니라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교훈은 단 하나입니다. 건강은 약에서 오지 않습니다. 생활 습관에서 옵니다. 저는 삼십칠 년간 환자들을 진료하며 늘 같은 결론을 확인했습니다. 진짜 건강을 지키는 건 알약이 아니라 식탁, 운동, 햇볕, 대화와 웃음이라는 사실입니다. 특히 매일 신선한 채소와 과일, 견과류를 식단에 올리는 것입니다. 가볍게라도 꾸준히 걷고 햇볕을 쬐며 뼈와 심장을 지키는 것입니다. 가족, 친구와 대화하며 웃고 마음을 나누는 것입니다. 이 단순한 것들이 어떤 고가의 영양제보다 훨씬 강력한 진짜 보약입니다. 혹시 지금 집안 서랍에 가득 쌓여 있는 영양제들을 바라보며 이런 생각이 드시나요? 내가 지금까지 괜히 돈 쓰고 괜히 몸을 해친 건 아닐까? 그렇다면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되었을 거라 믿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제가 드리고 싶은 마지막 말씀은 이것입니다. 많이 먹는 것이 건강의 비밀이 아닙니다. 내게 꼭 맞게, 적게, 제때 먹는 것이 진짜 건강의 비밀입니다. 그리고 이 진리를 잊지 마세요. 영양제는 어디까지나 보조일 뿐 주인공은 언제나 여러분의 생활 습관입니다. 이제 영상을 마무리하기 전에 한 말씀 더 드리겠습니다. 저희 노후톡 티비에서는 앞으로도 어르신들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꼭 필요한 의학적 근거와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한 정보를 전해드릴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앞으로 새 영상이 올라올 때 바로 확인하실 수 있도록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영양제 많이 드시는 가족 또는 지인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그것이 곧 사랑이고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